안녕하세요. 주방으로 찾아온 맛집 맛팩토리입니다. 오늘 영상은요, 저번 고추장 담기와 함께 된장 세트 재료를 무료로 받아서 된장 담기를 준비했습니다. 이번에 사용한 재료는 새댁표 계량 된장 세트이고요. 포함된 재료는 된장가루 오 킬로그램과 소금 일 점 오 킬로그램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넓은 양푼에 된장가루 오 킬로그램을 부어주세요. 동봉된 칠백오십 그램, 소금 두 봉, 일 점 오 킬로그램도 함께 넣어주시고요. 수돗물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물을 끓인 후 식혀서 준비해주세요. 물은 육 점 오 리터를 부어주었습니다. 너무 뜨거운 물로 하면 된장을 발효해주는 균들이 죽을 수 있다고 합니다. 된장가루가 습기를 잘 먹을 수 있게 섞어주세요. 처음에는 물이 흥건해 보입니다만 하루 정도 지나면 물이 싹 없어져요. 이 상태로 항아리에 두 달간 숙성시켜 드시면 됩니다. 저는 이 상태에서 어머님의 노하우를 받아서 추가적으로 매콤하게 고추씨 가루 일 리터와 구수하고 달큰하도록 보리밥을 넣어 주었습니다. 된장에 고추씨를 넣으면 맛있다는 말을 듣고 갈아 넣어야 한다는 건 몰라서 그냥 넣었는데요. 여러분들은 믹서기에 갈아서 사용하세요. 어머님이 그러셨는데 된장을 맛있게 담그려면 보리밥을 약간 질게 해서 넣어라 하셔서 보리쌀 일 킬로그램을 씻어서 보리밥을 지어서 넣어 버무려 주었습니다. 정말 간단하죠? 이렇게만 하면 된장 담기 끝입니다. 된장을 숙성시킬 항아리를 토치로 소독해 주겠습니다. 항아리 아니어도 괜찮아요. 락앤락 김치통에 넣으셔도 되고 유리병에 숙성시켜도 돼요. 그리고 토치 대신 희석한 알코올이나 락스로 소독하셔도 돼요. 건조시킨 후 된장을 독에 넣어주는데요. 된장을 담아서 꾹꾹 눌러 공기층이 최대한 생기지 않게 해주세요. 옹기의 입구를 깨끗하게 닦아주세요. 된장 바로 위에 랩을 씌우고 소금을 얹어 곰팡이와 벌레의 침입을 막아줍니다. 마지막 단계에서 랩을 씌우고 고무줄로 고정해주세요. 고무줄이 얇아서 여러 개의 고무줄로 고정해줬더니 단단히 고정되었습니다. 랩 표면에 숨 쉴 수 있게 바늘로 구멍을 송송 뚫어주세요. 이렇게 햇볕이 잘 드는 곳에 두고 오십 일간 숙성시켰다 드시면 돼요. 아파트 베란다라면 뚜껑 닫지 마세요. 유리뚜껑 있으면 유리뚜껑 닫으시고요. 이게 끝입니다. 정말 쉽죠? 시판 우리콩 된장보다 훨씬 싸고 맛 또한 일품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도 해주실 거죠?